생리 전 일주일이 이렇게 약간 그렇게 좀 고칼로리 음식들이 당기더라고요. 생리 전에 폭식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에 대한 해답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사람들의 탈 다이어트를 꿈꾸는 헬로 에브리바디의 body and soul 코치 지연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세계 최고의 health and life 코치 정윤 코치님과 함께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네, 저랑 정윤 코치님이랑 이렇게 영상을 제작한 지 한 3, 4개월이 되어가고 있는데 그 유튜브 통계를 보면은 거의 여성분들이 90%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들이라면은 늘 하는 고민인 주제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보통 한 달이라고 치면은 보통 언제쯤 식욕이 많이 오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 시작하면 괜찮은데 생리 전 일주일이 이렇게 약간 그렇게 좀 고칼로리 음식들이 당기더라고요. 요새는 PMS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특히 이 기간에 좀 더 먹는 게 아니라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폭식을 하시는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내담자분들을 저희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생리 전의 폭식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에 대한 해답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3스텝으로 갈 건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냥 무턱대고 해결하는 것보다는 그 원인을 좀 깊게 파헤치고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게 더 훨씬 장기적으로는 효과가 있는 거를 가장 빠른 길임을 아셨을 거예요. 첫 번째는 생리할 때 우리 몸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은 PMS가 생기고 특히 생리 전에 감정 기복과 또 그로 인한 폭식이 심해지는 거는 왜 발생을 하는 건지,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이거를 해결할 만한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네, 첫 번째 생리할 때 몸 상태는요. 생리를 하지 않은 평소 스탠스랑은 되게 굉장히 다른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래 내가 하루에 일을 1시간 했는데 2시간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조금 더 에너지 소모가 많고 그에 대한 보충이 필요한 것처럼 생리도 마찬가지로 생리를 하는 기간에는 여러분이 평소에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10이었다면 추가적인 근무를 하기 때문에 12, 13, 14, 15까지도 필요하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추가 근무를 대비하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은 에너지와 칼로리가 필요하다는 사실 자체를요, 여러분 인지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시는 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PMS란 단어가요, 생긴 지 되게 얼마 되지 않았대요. 크리스티안 노스럽의 여성의 몸, 여성의 지혜라는 책에 보면요, 이 PMS란 단어가 생긴 지 50년 남짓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성에 부과하는 미의 기준이 굉장히 조금 더 타이트해지고 또 다이어트라는 게 생겨난 다음부터 PMS란 단어가 더 많이 쓰이게 됐는데 여기에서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생리 전에 조금 더 단계 땡기고 조금 더 많은 칼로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당연한 건데 생리 전에 유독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고 또 주체할 수 없이 평소보다 정말 많은 음식을 몸을 학대하면서까지 먹으시는 분들은요, 너무 초절식을 하셨거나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셨거나 그리고 평소에 자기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억제하시는 분들일 확률이 굉장히 높으세요. 저도 그랬고요. 어쩌면 굉장히 당연하게도 다이어트를 많이 하고 나한테 식이 절제를 많이 할수록 PMS라고 하는 생리전 증후군이 찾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통제 불가능한 폭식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리 전에 우리의 몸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PMS 증상이 특히 유독 심하신 분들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 생리전 폭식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세 번째 해결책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생리전 폭식이 터진 이유가 다이어트를 많이 해서 터지는 폭식인지, 열량이 부족해서 터지는 폭식인지, 두 번째는 내가 어떠한 감정들을 굉장히 많이 억눌러왔고 평소에 폭식이 터지는 이유는 이 터지려는 감정, 이 가려왔던 감정을 한 번 더 가리기 위해서 하는 폭식인지, 이 두 가지를 구분해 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이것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쩌면 섞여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구분을 해주세요. 먼저 조금 더 파이가 큰 것을. 해결책은 다이어트성 폭식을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열량을 좀 잘 챙겨주셔야 돼요. 너무 평소부터 칼로리가 부족했는데 생리까지 하게 되면은 그 몸이 비상사태에 돌입을 해요. 그래서 생존에 대한 본능이 발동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느 정도의 열량을 챙겨주셔야지 생존에 대한 레이더가 켜지지 않게 되고요. 나도 통제할 수 없는 폭식을 방지하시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내가 생리 전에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고 그걸로 인해 폭식을 하는 감정적 폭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요, 늘 말씀드렸듯이 그 감정 자체를 조금 더 느껴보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엊그제 제가 1대1 상담을 했는데 1시간 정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자신이 폭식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음식에 집착을 하고 폭식을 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던 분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기로는 내가 나의 스트레스, 나의 감정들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음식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갈피가 조금 잡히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거나 여러분 당장 그 감정을 해결하지 않으셔도 괜찮지만은 내가 어떠한 감정을 가리기 위해서 계속 폭식을 하고 있고 생리 전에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는 거, 그 자체를 일단 인정하시는 걸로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요, 생리라는 거는 기존의 몸의 신진대사에서 추가 근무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생리 전에 그 추가 근무를 준비를 하기 위해서 열량이 더 필요한 거는 명백히 사실이에요. 하지만 두 번째, 그 강도가 굉장히 심하고 통제 불가능한 상태가 돼버린다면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 전에 내가 너무 초절식을 하지 않았는지, 너무 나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억누르고 살아왔는지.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 다이어트성 폭식의 경우에는 평소에 열량 보충을 좀 해준다. 그리고 감정적 폭식의 경우에는 내가 지금 감정적 폭식을 하고 있음을 인지를 하고 내가 어떤 감정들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조금씩 조금씩 인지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한 1년 전에는 정말 이 생리 전이 그 감정도 너무 힘들고 폭식도 해가지고 진짜 와, 생리 기간 포함해서 한 달에 2주 가는 진짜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는데, 지금은 뭐 생리 전주에 우울하고 그런 건 있지만은 적당히 뭐 초콜릿도 먹고 빵도 먹고 그냥 꽤나 괜찮게 보내고 있어요. 근데 이 과정이 저는 1년 가까이 걸린 것도 있고 여러분들은 조금 더 짧게 걸리실 수도 있지만은 좀 여기저기 그 맨땅에 헤딩하느라고 <laughs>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폭식을 하지 말고 평소에 조금 더 음식을 더 먹어라, 열량을 보충해라, 그리고 감정을 마주해라. 이게 되게 말은 간단한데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를 영상을 찍는 저랑 정윤 코치님도 늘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내 몸에 필요한 열량들을 보충을 하고 감정을 마주하는 훈련들이 필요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래 링크에 5일 직관적 식사 무료 트레이닝 프로그램도 오픈을 했고요. 여러 가지 내 삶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스몰 스텝으로 내 삶에 적용을 해줄 수 있는 미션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꼭 여러분들 안 해보셨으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무료 트레이닝 프로그램에서 확장을 해가지고 직관적 식사 4주짜리 온라인 프로그램도 개최를 하고 있고요. 저희 6월 12일까지 등록이 가능하세요. 그 전에 미리 등록을 하시고 트레이닝 프로그램도 하시면요, 할인 혜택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생리 전에 좀 더 먹는 행위는요, 너무 생존을 위해 당연한 행위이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력을 탓하는 일이 이제부터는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진심으로 몸과 마음과 이 세상과 연결된 하루가 되시길, 어제 어떻게 살았든 오늘은 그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